자, 삼십육 쪽 갑니다.
어, 또 찢어졌다.
삼십육 쪽에 유닛 삼 be동사의 과거형.
나 괜찮아, 나 지금.
우리 be동사 뭐 뭐 있었습니까?
be동사 am are is.
비동사 R, or,
Am, are, is가 있었는데 이거의 과거형은 자, 뭐가 있다?
O, was, was, were,
Was, were 이렇게 있다. 자, 가볼게요. It was sunny yesterday. 어제는 날씨가 어땠어요? 보니까 날씨가 화창했다.
좋았었다.
Sunny, 햇볕이 짱짱 화창했다. 근데 요거 보면 yesterday가 뭐예요? 어제니까 현재 과거, 과거.
과거.
그래서 이거 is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얘는 was 써야 된다.
음.
되겠습니까?
네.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맛은 봤고 그 뒤에 거 한번 봅시다.
맛을 봤다고?
써주면 안 된다.
자, be동사의 과거형 보자. Be동사의 과거형. 자, Kelly is in Seoul now. 보자. 켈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서울,
오케이. 여기 보니까 now라는 게 있기 때문에 현재를 가리킨다.
지금, 음.
그죠? 그래서 is 썼습니다. 그런데 she was in Busan yesterday. 어제는 어디에 있었어요? 어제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어제는 부산,
부산.
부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is가 아니라 이거는 뭐가 와야 된다?
뭐지?
Was, she was가 와야 된다.
네.
알겠죠? 해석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뭐뭐였다, 뭐뭐에 있었다.
부산에 있었다.
그렇지? 있었다. 뭐뭐였다 또는 뭐뭐에 있었다. 자, 주어에 따라 was, were인데, 자, <clears throat> 자, 원래는 우리 I am, he is, she is, it is다. 그죠? 그래서 요거 현재형은 지난 시간에 우리 했던 현재형은 am이랑 is인데 과거형 바꾸니까 어떻게 돼? was가 되겠죠. 그리고 we 뭡니까? 비동사 we
we, are,
얼, 얼, 얼.
are, you are, they are. 그래서 얘들은 전부 다 공통적으로 are인데 are은 과거형 바꾸니까 어떻게 됐어요?
뭐?
real, our, real,
Were, were 됩니다.
열. 뭘?
자, 예문 한번 볼게요. 자, I was tired yesterday. 나는 어제 어땠습니까?
잠 왔다. 아니, 피곤했다.
어, 오케이. Tired 하면 피곤한, 그죠? 피곤한. 그래서 나는 어제 어떻게 했어요? 피곤했습니다. I was tired yesterday. We were at the concert last night. Last 뭡니까? Last.
real,
지난 밤.
그렇죠. 지난 밤 이렇게 되겠죠.
와우.
그러면 지난 밤도 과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
was real,
We, we니까 was야, were야?
월.
월,
Were입니다.
자, I was tired yesterday. Yesterday니까 was tired. 자, last night이니까 지난밤. 지난밤에 우리는 어디에 있었다? Were 있다야, 있었다야.
있었다.
있었다가 되겠죠. 그래서 자, 근데 보니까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yesterday도 있고 뭐 last night, last month, 뭐 또 뭐 있습니까? Last week, 또 이런 것들 나오면 과거 시제 써야 된다. 어, 이것도 볼까요? He was ten years old last year. 그는 작년에 뭐였다? ten years old니까 열 살이었다.
열 살이었다.
그는 작년에 열 살, 지금은 몇 살?
열한 살.
오케이. 그러면 지금은 보면 he is eleven years old 이렇게 되겠죠. 자, now 붙이면 더 정확하겠죠? 지금은 열한 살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정문 가보죠. 부정문. 자, 예문 먼저 가볼게요. He was not happy. 그는 행복하지 않았다.
행복하지 않다.
그렇지? 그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어, not이 어디에 왔어요? 비동사 다음에 왔다. 또 the movie wasn't great. 그 영화는 훌륭한,
지 않다.
훌륭하지 않았다.
않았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뭐이지 않았다, 뭐뭐에 있지 않았다. 자, 요거 비동사의 과거형, 즉 was나 were 다음에 뭐가 온다? Not을 써주면 돼요. 그래서 I was not, I wasn't. 따라해주세요. I was not,
I was.
I wasn't,
I wasn't.
He was not, He wasn't,
He was not. He wasn't.
She was not, She wasn't,
She was not. She wasn't.
It was not, It wasn't.
It was not. It wasn't.
We were not, We weren't, You were not, You weren't, They were not, They weren't.
We were not. We weren't. You weren't. You weren't. They were not. They weren't.
이렇게, 이렇게. 자, 줄여서 써도 되고 그대로 풀어서 써도 됩니다. The kids were not in the hospital. 그 아이들은 병원에 있지 않았다. They weren't sick. 그들은 아프지 않았다.
아프지
Okay. She wasn't interested in the game. 그녀는 그 게임에 흥미가 없었다.
없었다.
그렇죠. 자, 우리 be interested in, in 하면 뭐야?
어디 어디에 흥미가 있다. 그런데 그녀는 그 게임에 흥미가 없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없었다. 자, 자, 마지막 의문문 한번 가볼게요. 의문문. 자, 의문문도 우리 자 형태는 원래 우리가 쓰는 의문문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be동사 다음에 자, 과거형 물론 쓰겠죠. 그리고 주어를 이렇게 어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예문부터 먼저 갑시다. Was it a nice trip? 자, 훌륭한 재밌는 여행이었습니까? Yes, it was. 네, 재밌는 여행이었습니다. 제주도로의 여행이. No, it wasn't. 아, 재미없었어요. 비만 계속 왔어요. 뭐 이렇게. 자, 그대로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as 주어, 자, were 주어 이렇게 써주면 돼요. 물론 대답은 yes나 no로 하면 되겠죠. Was로 물으면 was로, were로 물으면 were로 대답하면 돼요. 자, were they in town yesterday? 자, 그들은 어제 마을에 were 있었습니까? 그러면 yes, they were. No, they weren't. 네, 마을에 있었습니다. 아니요, 그들은 마을에 없었는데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죠. 문제 가봅시다.